한가위의 보름달 같이 예, 여러분 가정에 또 여러분 마음 안에 둥두렷이 큰 빛이 비춰오기를 바랍니다. 사실은 한가위 추석이나 정월 대보름이나 우리가 주로 이제 달을 주목해 보는 그런 절기인데요. 음, 그 외에도 일 년에 열두 번 이 보름달이 뜨죠. 그러지만 우리가 어느 약속한 날을 정해서 그날은 온 국민이 특별히 달을 바라보고 그 달을 맞이하고 또 그 달을 보고 소원을 빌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풍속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각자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은 어느 때는 내가 진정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조차도 잊고 그냥 앞으로 나아가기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하늘을 우러러 본다는 것, 그리고 그 둥근 달을 바라보고 어, 아무개도 멀리 떨어져 있지만 이 달을 보고 있겠지. 내가 그를 위해서 소원하는 것처럼 그도 나를 생각하고 소원하겠지 하고 그 달을 매개로 같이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리고 내가 소원하고 바라는 것을 다시 한번 떠올림으로 인해서 내 삶이 무엇인가, 내가 지금 무엇을 위해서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성찰해 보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제가 여름 휴가 동안 제주도의 여러 곳들을 둘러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 곳곳에 소원을 빌며 쌓아 올린 돌무더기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주도 곳곳에선 이 검은 돌로 쌓여진 정겨운 돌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돌하르방, 돌성읍, 이런 제주도의 돌문화하고 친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선 그 돌문화를 유네스코의 문화재로 등재하는 운동을 펴고 있다고 합니다.
어, 제주도의 돌담을 쭉 한 줄로 세우게 되면은 만리장성보다 훨씬 긴 그런 돌담 길이가 된다고 합니다. 제주도 산간 깊숙이 들어가도 이 돌담들은 여지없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거기 살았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깊은 산 속에도 사람들이 거주하기 위해서는 그 주변의 돌들을 치워서 담을 쌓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농사를 지었다 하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땅에 묻을 때도 그 한 평의 무덤을 만들기 위해서는 주변을 검은 돌 성으로 쌓아야 될 만큼 그렇게 온통 돌뿐인 돌땅입니다. 그런 그 돌섬에서 천지에 돌뿐이 없기 때문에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 돌들을 골라내서 한쪽에 성을 쌓아놓지 않으면은 움직일 수 없는, 조금 한, 한 떼기의 땅도 나오지 않는 그런 곳이 바로 제주도지요. 어, 그래서 이 제주도의 정겨운 돌담들은 삶에 대해서 가혹했던 환경을 말해줍니다. 척박한 삶의 흔적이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그것을 보면서, 그래, 서양의 그 웅장한 건물들, 건축물들, 뭐 수백 년을 걸려서 지었다는 건축물도 장엄하고 멋있지만 그건 수많은 노예들의 노동에 의해서 건축된 그런 어, 어떻게 보면 착취의 흔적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제주도의 돌담은 정말 문화재로 등재할 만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연과 싸워가면서 삶을 만들어가는 그런 인간의 흔적이죠. 그야말로 민초들의 삶의 의지가 담겨 있는 문화유산입니다. 훨씬 몇백 년 동안 건축했다는 웅장한 건축물보다는 인간의 냄새가 스며 있는 그런 문화재, 문화유산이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한편으로 이 자연의 독, 어, 도전을 극복해 나가는 인간의 땀과 기도의 유산이기도 합니다.
그 돌담을 쌓은 사람들이 빌었던 소원들은 오늘 우리가 바라는 소원보다는 훨씬 더 소박하고 풋풋한 인간의 냄새가 나는 소원이었을 것입니다. 아, 그런데 한편으로 이 제주도에서 배를 타고 또 들어가야 되는 섬의 섬이 있어요. 우도, 여러분 많이 가셨죠? 근데 그 우도에 이제 이렇게 관광처럼 안내를 해주는 그 버스 기사가 정류장마다 이제 그곳을 소개해 주기도 합니다. 근데 우도에 한 해수욕장이 있어요. 해변 그 땅이 한 평에 천팔백만 원씩 한다. <laughs> 그런 소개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제주도민의 소박한 기도도 지금 많이 변하고 있구나, 이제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크 에릴, 프랑스의 사상가입니다. 그분은 기도와 기술을 비교했습니다. 인간이 만든 기술은 그 기술을 습득한 사람이 선한지 악한지 따지지 않고 이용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술이 기술을 만든 주체인 인간을 오히려 억압하고 그 결과 우리 삶에는 평화가 없어지고 그리고 경쟁과 착취만 가득하게 돼도 그 기술은 그 기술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맹목적으로 봉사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기도라는 것은 기도의 초점이 드리는 그분에게 맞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기도는 무조건 자신의 소원만을 비는 기도입니다. 그러나 바른 기도는 기도하는 나 자신에게 초점이 맞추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맞추어져 있기 때문에 바른 기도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계시하는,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보여주시는 그런 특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보다 큰 역사에 적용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역사의 발전, 즉 이 역사가 최종적으로 도달해야 될 그런 역사, 그걸 우리 기독교 용어로는 종말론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종말론적 기도가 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기도의 근거는 우리의 밑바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우리 속에 계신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그런 기도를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바울 선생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 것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예, 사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잘 모르죠. 어, 갑자기 보름달 뚱 떴는데 너 소원 세 가지 얘기해봐 그러면 어, 뭘 얘기하지? <laughs> 한참 망설이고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나를 모르는데, 우리 유행가 가사에 있잖아요. 내가 나를 모르는데 소원인들 알겠습니까? 또는 우리가 방향을 잘못 정하고 그저 엉뚱한 것들을 <clears throat> 그거 사실은 이루어지면 그 사람 망하는 길인데 그걸 간절히 소원하고 바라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 자기 능력에 넘치는 직책을 요구했다가 막상 되어보니 갈팡질팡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냥 자기가 하던 일이나 잘하면은 존경받을 텐데 분에 넘치는 것을 욕심하고 어, 저 이루려고 하다 보니까 사실 그, 그 사람 망하는 길로 들어선 것이죠. 얼마 갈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정치 세력들, 어, 뭐 특별히 그 중에서도 이 보수 정치 세력들은 자기적으로 기술에 의해서 사람을 만들어내는 그런 기술이 아주 뛰어난 것 같습니다. 엉뚱한 사람 갖다가 막 그냥 띄워서 대통령 만들고 벌써 몇 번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촛불 들고 난리를 피고 뒤집어 놓았더니 또 그 짓을 해서 아, 기술은 능할지 모르지만 그 결과 피해는 늘 국민들의 몫입니다. 특별히 자크 에릴의 기술과 기도에 대한 비교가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대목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정말 바른 소원을 빌고 있는가를 살펴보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에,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생각이 어떠한지를 아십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성도를 대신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 우리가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뭐 백일 지성을 드리고 뭐 그걸 반복해서 기도하는 그것보다 하나님 안에 먼저 바른 자세를 갖는 것, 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 더 우선입니다. 그분과 바른 관계를 맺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대신해 간구해 주시는 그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 것만 이루어 주신다? 그럼 우리 여기에 살아있지도 못해요. 내가 뭐 필요한지 꼭꼭 알아서 요거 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거 톡 주시고 그거 톡 주시고 그래서 살았습니까? 아니죠. 내가 구하지 않은 것, 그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늘 보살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지금 존재하고 있는 거죠. 나와 하나님과 정말 내가 존절한 마음으로 그분 앞에 겸손하게 행하고 그분의 뜻을 살피고 올바른 관계가 맺어진다면 이미 성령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미처 구하지 못하는, 알지 못하는 기도까지도 그분께서 우리를 대신해 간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을 잃게 되면 내가 누구인지도 잘 모르고 내가 무엇을 바라고 가야 하는지도 모릅니다. 방향을 잃게 됩니다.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바쁘게 살아가지만 바쁘게 간 만큼 되돌아와야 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시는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나는 비록 나의 길을 잘 모르더라도 나를 살피시고 내 길을 인도하시는 성령께서 나를 대신해 간구하는 그 자리에 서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간절함은 그것 자체로 아름다움입니다. 만약 그런 마음이 보인다면, 그런 마음을 우리가 서로 읽고 감사할 수 있다면 우리들의 삶은 성공한 것이고 매우 의미 있는 삶이 될 것입니다. 짐과 델리라고 하는 미국의 젊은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이 부부는 서로를 속마음 깊이까지 아끼면서 사랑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그들의 형편은 몹시 가난했습니다. 가난하고 불편한 생활이었지만 두 사람은 각자 귀중한 보물을 하나씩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내 델리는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는 금발 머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남편 짐은 그 아버지가 귀하게 물려주신 금시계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해 성탄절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에게 선물을 해주고 싶은데 에, 주머니를 뒤, 뒤져보니까는 조그만 동전 몇, 몇 푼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너무 가난한 삶을 에, 살았기 때문에 그들 마음이 있어도 선물을 해줄 그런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델리는 생각 다 못해서 자기가 아끼고 아끼던 자신의 금발을 싹둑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그 머리를 팔아서 <clears throat> 남편의 금시계, 시계줄이 없이 항상 시계만 달랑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걸 보고 어, 아주 멋있는 시계줄을, 거기에 맞는 시계줄을 구해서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근데 저녁에 짐이 돌아왔는데 아름답게 출렁이던 아내의 머리가 싹둑 잘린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짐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내가 말합니다. 당신 성탄 선물로 제가 시계줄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시계줄을 선물로 내놨습니다. 남편도 안주머니에서 부스럭부스럭 거리더니 포장지에 싼 물건 하나를 꺼내 놓았습니다. 그것은 아주 값비싼 머리빗 한 세트였습니다.
아내의 아름다운 금발머리를 빗으라고 남편이 자신의 금시계를 팔아서 사온 것이었습니다. 오헨리의 단편 현자의 선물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물질 문명에 젖은 우리는 이 이야기를 듣고 아니 이런 허망한 일이 있나, 아 조금 알아보고 하지 서로 잘 <laughs> 그 아마 답답하게 생각이 될 것입니다. 속상할 수 있습니다. 현자의 선물이기는커녕 그들의 선물은 가장 어리석은 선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서로 귀중한 것을 잃었는데 그들이 선, 준비한 선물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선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 그들은 잃은 것보다 훨씬 귀중한 것을 얻었습니다. 남편의 빈손을 볼 때마다 그 아내는 무엇을 느끼겠습니까? 아내의 잘려진 머리를 볼 때마다 그 남편은 무엇을 느끼겠습니까? 이 세상의 물질로는 채울 수 없는 깊은 마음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깊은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것이죠. 아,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다면 그까진 물질이 무엇 중요하겠습니까? 그들이 준비한 선물은 허망한 선물이 되었지만 그들은 서로 가장 소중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귀중한 선물을 얻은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현자의 선물이죠. 우리는 감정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마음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현대 교육은 지식을 전달하고 또 결과 위주로 평가합니다. 매우 물질적이고 결과 중심적입니다. 결국 우리 손에 쥐어지는 것만이 소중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뒤에 이루어지는 인간의 감정 또 그 마음들에 대해서는 아주 둔탁하고 무지합니다.
현대인들에게 마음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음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허다합니다. 오늘 본문에 눈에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면 참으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앞에 지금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꾸준히 믿고 그 길을 갈 수 있다면 언젠가 우리의 기도는 응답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마지, 어, 제 말을 맺겠습니다. 이십팔 절의 마지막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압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